세상에 수없는 인연들 중에서 특별하게 나의 반려자가 된 당신, 둘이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그동안 함께 하면서 얻은 깊은 추억을 소중히 여기며 처음처럼 아낌없는 사랑으로 지켜나가겠습니다. 힘이 들고 괴로운 일들이 다가와도 언제나 굳게 견뎌내고 극복하며 언제나 함께할 것을 가족, 친구, 하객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4년 6월 1일 신랑 오동진.
신부 박은혜는 나에게 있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멋진 오동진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아무리 힘든 순간에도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평생을 함께할 것을 가족, 친구, 하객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4년 6월 1일 신부 박은혜.
성혼 선언문. 신랑 오동진 군과 신부 박은혜 양은 그 가족, 친지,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을 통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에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인생살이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6월 1일 사회자 심명식.